저는 지금 몇 시지? 9시 52분이네요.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산을 배달해요입니다. 오늘은 7월 3일입니다. 운동을 하고 나와가지고 엄마 집 들려가지고 비트주스랑 이런 거 받아가지고 지금 다시 이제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첫 배달 알춘입니다. 알춘 뺀 다음에 국방부 레스텔에서 저기 대통령실 배달갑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같이 함께 해 보시죠. 알춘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렇게 햇빛이 쬐을 줄 알았으면 선크림을 바르는 건데 선크림을 안 바르고 나왔어요. 그래도 이 썬마스킨 마스크가 효과를 톡톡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선크림 무조건 바릅니다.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이런 세차 안 된 차는 <laughs> 강원랜드에서 나온 차라고 저희끼리 얘기를 해요. 무슨 일로 이렇게 <laughs> 세차를 안 한 거예요? 사막을 다녀오신 건가? 차 탈 때도 좀 불편하겠다. 흙 때문에. 안녕하세요. 배달인데요. 거기 혹시 KDB 빌딩 맞나요? 아, 예, 거기 그 딜리버리 존인가? 거기다 놓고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환입니다.
아, 근데 오토바이 거기다 세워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 세우느라. 빨리 빼겠습니다. 잘 지내시죠?
나하고 상관이 없어. 여기 뭐라 해.
건강하시죠?
아니, 왜 이렇게 오랜만에 봐?
저요? 저 계속 배달했는데.
아, 근데 안 보이더라고.
아, 제가 마포 쪽 지원을 나갔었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지. 나도 마포 가끔 가야 하는데.
아, 그래요? 요즘도 잘 버시죠?
아이, 뭐, 그렇지 뭐.
<laughs> 그죠? 그죠? <laughs> 삼촌 고생하십시오.
조심하셔서 가세요. 고생하세요.
네. 차라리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어차피 두 콜짜리라. 그 다음에 제가 전화를 좀 드리거나 제가 차라리 좀 넣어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가져갈게요. 아, 도시락 맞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사인 제가 할까요? 이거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후암동 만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져갈게요. 힐탑파크가 힐탑 빌라인가요? 맞는 것 같습니다. 문자는 남겨드리고 내리막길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가져갈게요. 이거 맞나? 여기 지하로 내려가는 게 맞나?
놓고 가겠습니다. 네, 배달이요. 앞에 놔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KCC 웰츠타워 갑니다. 남대문로 갔다가 지금 가는 중입니다. 오늘 날씨는 시원시원해서 너무 좋네요. 사랑은 장난이 아니. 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KCC 웰츠타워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현재 이거 빼면 8개. 큐큐. 도화동이요. 네, 109번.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오, 엄청 뜨겁네. 저는 지금 신라스테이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신공덕 피자하우스에서 말이죠. 네, 오세요. 네, 여기 내려와요. 신라스테이. 아니요, 안 해요. 도화동 신라스테이인데? 네, 여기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입구로 가셨구나. 네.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신공덕동 배달 왔고. 가 보시죠. 아, 안 돼! 자, 형님들과 같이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후암동 동태탕, 양푼이 동태탕인데 여기 동태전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지금 저녁 배달 스타트입니다. 앞에 석복이 형이 계시네요. 석복이 형! 석복이 형! 저는 현재 지금 노랑 통닭과 비빔 파스타를 잡고 있어요. 오늘도 같이 해 보시죠. 와, 동태탕 지금 소화되는데? 안녕하세요. 후암동 나왔나요? 후암동. 후암동. 아, 네, 앞에 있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46,000원 도와드릴게요. 결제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는 지금 북창동 크로마키 빌딩을 가고 있습니다. 서울로길 아주 좋군요. 데이트 코스 추천합니다. <laughs> 공덕 오거리 차 진짜 막힌다. 안녕하세요. 네. 원래 청파동도 갔었나요? 5년 만에 처음 본 것 같아요. 고생하세요. 현재 공덕 서브웨이 청파동 1가와 서계동 피자스쿨 가고 있습니다. 셀러브리 잡으세요. 나이스. 여기 어딘 것 같은데? <laughs> 바로 찾아버렸어요. 네, 가자, 파이팅. 안녕하세요. 청파동 상가 왔습니다. 끝이에요? 네. 수고하세요. 하고 있습니다. 군인 장병들이 나오는군요. 국군 파이팅. 저기도 군인이군요. 예비군인가? 아, 예비군 아니다. 현역이다. 머리 짧은 거 보니까. 여기서 외전. 어이구. 방금 차에 치여 죽을 뻔했습니다, 여러분. 생생 라이브 현장. 하숙집 라인이군요. 여기는 난가구가 하숙집을 갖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정말 부자입니다. 2층 오른쪽 라인은 뭐야? 여기가 조심해야 돼. 여기 우회전 표시 이렇게 여기 안 뜨면은 경찰 여기 숨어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수고하세요. 레스텔 도착입니다. 여기는 군인의 오피스텔인가? <laughs> 배달기사 출입금지. 9시 57분입니다. 저는 이제 퇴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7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